안녕하세요, 주간느바의 쭈바입니다. 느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LA 레이커스가 홈에서 치른 플레이오프 2라운드 3차전을 승리로 따내며 시리즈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집중력이란 능력치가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오늘 경기를 통해 확실히 알 수 있었죠. 승부가 갈리기 시작한 2쿼터부터 이 요소가 작용했고 한때 11점까지 앞서던 골든스테이트는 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4쿼터 초반 일찌감치 백기를 던졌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127대 97, 레이커스는 2차전 대패를 확실히 서력했고 이 중심에는 다비넨 감독의 전술적 능력, 1쿼터부터 맹활약을 펼친 디안젤로 러셀, 통곡의 벽이자 시리즈 홀수 차수 경기에서는 무조건 잘하는 앤서니 데이비스도 있었지만 오늘만큼은 르브론 제임스가 농구란 무엇인지를 몸소 보여줬습니다. 흔히 농구를 생각하면 에이스의 현란한 개인기와 득점 같은 화려한 플레이를 생각하죠. 물론 중요하지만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런 큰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집중력, 간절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을 3쿼터로 돌려보면 2쿼터에 멘탈이 가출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선수들이 3쿼터 추격전에 나섰고 점수차가 좁혀지려고 하는 시점이 있었는데요. 이때 르브론이 직접 나서서 본격적인 40대 가자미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분위기를 후끈 달아올린 hustle 플레이에 이은 스핀 무브, 이어지는 블락과 20점 차로 확정짓는 점퍼까지 단 2분 만에 이루어내며 킹의 품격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레이커스는 르브론이 보여준 열정 구간 이후 점수차를 더 벌리는 데 성공했고 이게 승리를 확정짓는 결정적인 요소가 되었죠. 경기장의 모습을 보인 르브론의 아들 브로니 제임스가 USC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에 진학하게 된 것에 대해 앞으로 농구를 할 때는 이런 정신으로 해야 한다는 걸 몸소 보여준 것 같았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르브론은 가족 중 누군가가 대학에 진학하는 게 처음이라 더 특별하고 경기 승패와 관련 없이 승리한 날이라며 아빠로서도 선수로서도 모두 승리를 차지한 아주 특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요소들 때문인지 뭔가 감정이 벅찼고 이 스포츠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동을 느낀 경기였기 때문에 일방적이긴 했지만 굉장히 재밌게 봤던 경기였습니다. 분위기를 완전히 잡은 레이커스와 최악의 집중력으로 실수 연발을 보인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시리즈 4차전은 우리 시간 9일 11시에 열리게 됩니다. LA 레이커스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경기 이전 마이애미 히트는 홈에서 뉴욕 닉스를 잡고 시리즈 우위를 가져갔습니다. 진정한 진흙탕 경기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미 버틀러의 복귀 전에 승리를 가져간 고무적인 소식과 8번 시드의 기적을 이어가고 있는 마이애미의 행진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굉장히 궁금한 가운데 양팀의 4차전도 9일에 열리게 됩니다. 내일은 3승 도전에 나서는 양팀의 매치가 있습니다. 바로 보스턴 셀틱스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덴버 너게츠와 피닉스 선즈의 대결인데요. 시즌 MVP를 수상한 조엘 엠비드의 반격과 제임스 하든의 반등이 이루어질지, 데빈 부커가 지구 1옵션을 넘어 태양계 1옵션의 활약을 이어가며 시리즈를 동률로 만들지를 주목해야겠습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1라운드 탈락과 함께 마이크 부덴홀저 감독을 경질한 밀워키 벅스에 대한 루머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약해서 알려드리자면 먼저 공석이 된 감독석에 대한 이슈입니다. ESPN의 에디란 워즈나로스키에 따르면 밀워키는 현재 무직인 감독 후보들을 고려하는 것뿐 아니라 아직 타팀과 계약 중인 감독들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언급된 감독들은 없었지만 필라델피아의 닥 리버스 감독이나 LA 클리퍼스의 타이론 루 감독처럼 우승 경험이 있고 플레이오프에서 꾸준히 경쟁하고 있는 감독들이 될 수 있겠죠. 현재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인물들은 현 밀워키의 어시스턴트 코치인 찰스 리를 포함해 프랭크 보겔, 닉 널스입니다. 밀워키의 두 번째 이슈는 바로 선수단 해체입니다. 이번 오프시즌 FA가 되는 브룩 로페즈와 크리스 미들턴의 이야기인데요. 참고로 미들턴은 플레이어 옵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ESPN의 브라이언 윈드호스트는 새로운 샐러리캡 규칙들은 팀을 해체하기 위해 고안되었으며 특히 새로운 CBA 하에 밀워키는 피해를 볼 거라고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간단하게 말해서 만약 밀워키가 로페즈와 미들턴을 모두 잡았을 때 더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에 9월에 연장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야니스 아테토쿤보의 미래도 언급했고 결론은 밀워키가 현재 불확실한 상태에 직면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물론 언급된 선수 가운데 unhappy를 띄운 선수도 없고 감독이 선임된 상황도 아니기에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신흥 빌런 딜런 브룩스가 멤피스 그리즐리스와의 결별이 확실시되는 가운데 디트로이트 피스톤즈가 잠재적 행선지가 될 수 있다는 보도입니다. 서브스택의 마크 스틴에 따르면 공격에서 더 많은 롤을 원하는 브룩스는 디트로이트뿐 아니라 많은 팀의 관심을 받을 거라고 전했는데요. 관건은 계약 규모가 되겠네요. 어제 경기를 통해 시리즈 첫 승을 신고한 피닉스 선즈, 그 중에서도 데빈 부커의 폼이 심상치 않습니다. 부커는 어제 경기에서 47점을 폭격하며 덴버 수비코트를 박살냈는데요. 이 47점 기록으로 인해 부커는 1992년 마이클 조던 이후 플레이오프 1008경기에서 290점 이상을 기록한 첫 번째 선수가 되었습니다. 즉 21세기 기준 플레이오프 1008경기 최다 득점 기록이며 이를 NBA 역대로 보자면 윌트 체임벌린과 동률인 공동 5위 기록입니다. 이중 야투율 60% 이상을 기록한 선수는 부커뿐이며 해당 구간 동안 이 야투율을 유지하며 평균 30점 이상을 기록한 선수들은 부커 포함 카림 압둘 자바와 조지 마이칸 뿐입니다. 가드 포지션이며 주 득점 루트가 미드레인지 구역이란 걸 봤을 때 부커의 득점 효율이 얼마나 뛰어난지 잘 알 수 있는 대목이며 팀 동료 케빈 듀란트의 존재감을 무색하게 할 정도의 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연 부커의 활약과 더불어 피닉스가 시리즈 반전을 유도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앞서 언급한 데빈 부커의 맹활약도 있었지만 현재 피닉스 선즈는 커다란 골칫덩이를 안고 있죠. 바로 디안드레 에이튼입니다. 에이튼은 어제 있던 3차전 경기 막판 벤치를 지켰고 이게 분했는지 라커룸이 미디어에 공개되기 전에 경기장을 떠났다고 합니다. 데빈 부커는 에이튼이 경기 막판 벤치에 있던 것에 대해 특히 이런 시기에는 에너지와 노력이 항상 높은 수준에 도달해 있어야 하며 에이튼이 3차전에서 그러지 못한 부분이 있지만 그를 격려하는 것이 본인의 일이라고 전했습니다. 늘 고질적인 문제로 꼽히던 에이튼의 집중력 저하 문제는 유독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자주 도출되고 있는데요. 과연 정신줄을 부여잡을 수 있을지 내일 4차전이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주간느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른 영상도 감상하시는 걸 강추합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쭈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Oh la la la, don't worry, it will be okay. Empty streets in this wasting daily life.